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한 번의 급락 이후에 단기적인 반등세가 다시 한 번 더 나오고 있지만 진짜 위기는 지금부터 시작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위치는 가장 중요한 저항 구간 바로 앞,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밀리게 되면 진짜 붕괴가 시작되는 자리로 직결됩니다. 게다가 문제는 그냥 단순한 저항이 아니라 이 위로는 겹겹이 쌓인 더 강력한 저항들이 존재하고 있고 이에 더불어서 ETF 자금들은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뭐다? 이 시장 전반에는 공포 심리만이 여전히 가득하게 자리 잡고 있다. 따라서 이런 상황에서는 제대로 된 전략 없이 들어가신다면은 이 반등에 멋모르고 올라탔다가 곧장 낙하로 직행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따라서 이런 장 속에서는 어떻게 똑똑하게 우리가 전략을 준비해야 되는지 제가 전부 다 실전 기준선들을 중심으로 정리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지금 이 시장에 휘둘리고 싶지 않다면은 오늘 이 영상만큼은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새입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나중에 다 보시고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일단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뒤늦게 아 그때 그 영상에서 이런 거 조심하라 그랬는데 뭐였지 하고 다시 찾아보시려고 하셔도 유튜브 생태계 속에는 너무나도 많은 영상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수많은 영상 속에서 제 영상 곧바로 찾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 좋아요만 미리 딱 눌러놓는다면 우리가 이런 수고스러움을 겪을 필요 없이 손쉽게 다시 찾아볼 수 있게 되겠죠. 이 대신에 저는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신 좋아요가 헛되지 않을 수 있도록 정말 실전에 도움될 수 있는 전략들만 가득 담아왔으니까요. 본격적인 흐름에 들어가기 앞선 바로 지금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좋아요 누르셨다면 오늘자 11월 13일 이더리움 비트코인 브리핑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황 및 분석부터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지금 계속해서 이더리움은 어떠한 선에 저항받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이 200일 이평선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맞고 추세가 막히고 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따라서 이 장기적인 추세가 완벽하게 상승 추세를 회복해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우리가 지금 먼저 보고 있는 이더리움의 날봉 기준의 200일 이평선, 최소한적으로도 이 자리를 돌파해서 안정적으로 지지를 받아줘야 된다라고 설명드렸는데 어제 단기적인 반등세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정확히 어느 자리에서 저항받게 되었다? 200일 이평선 부근에서 저항을 맞게 되었다. 자, 그런데 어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이 지난 흐름 역시도 계속해서 200일 이평선의 저항을 테스트하러 올라왔었기 때문에 또 한 번의 단기적인 상승, 그러니까 이평선에 대한 저항 테스트를 위한 단기적인 상승세 정도는 등장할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 흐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준비했던 단기적인 상승 시나리오, 이 1차 진입가 부근을 완전히 돌파해내면서 안정적으로 지지받는 모습 확인되자마자 곧바로 이에 대한 타점 실시간 대응 안내로 스터디룸에 제가 공지 함께 드리면서 미리 이러한 전략들을 준비해 놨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대처를 할 수 있었는데요. 자, 그런데 진입한 이후의 흐름 보시면은 매수세가 강력하게 받쳐주는 것은 아니었지만 안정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었고, 그로 인해서 1차 목표가 부근에 도달하자마자 50% 먼저 분할 익절하게 되면서 저희가 진입했던 비중의 절반 먼저 수익의 기회로 연결을 시켜놓고 그 이후의 흐름들을 지켜봤을 때 정확히 어디서 저항받게 되었다? 200일 이평선이 있었던 3,600달러대 부근에서 저항을 맞게 되었다. 따라서 이에 따른 저항과 매도세가 확인되자마자 곧바로 이 자리에서 전략 매도 신호 안내 드리면서 이 최종적인 결과물, 저희가 진입했던 자리에서 익절했던 자리까지 현물 기준으로 대략 3.7%의 수익률을 챙길 수 있었는데요. 자, 이렇게 우리가 안심하고 진입해도 되는 구간들이 어디인지, 또 상승하던 가격들이 결국 어디서 저항을 맞을 수 있었는지 이러한 것들이 미리 확인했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고 완벽하게 대처를 해낼 수 있었고, 자, 그리고 나서 이 자리에서 저항 맞을 수 있다라는 것도 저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눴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한 번 더 매도세 나오는 모습 확인하자마자 이에 따른 쇼타점 실시간 대응 안내 드리면서 이 반등 이후에 하락하는 흐름 역시도 놓치지 않고 기회를 붙잡아낼 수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러한 쇼타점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우상향을 그리는 그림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사실상 롱 포지션처럼 수습이라는 것이 잘 되지 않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는 쇼타점에 대한 것들 영상으로는 따로 다뤄드리지 않고 있지만 실시간 대응 안내에서는 저희가 빠른 손절이라든지 그 이후의 대처들이 가능해져서 이렇게 쇼타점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진입했던 쇼타점, 현재 보이시는 이 4시간봉 기준으로 형성된 FVG의 중단선 딱 맞으면서 반등하는 모습 확인되자마자 곧바로 이 자리에서 전략 매도 신호 안내 드리면서 하락분 역시도 저희가 놓치지 않고 수익의 기회까지 연결시켜낼 수 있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도대체 이러한 실시간 대응 안내는 나도 받고 싶은데 어떻게 받아야 되냐라는 문의를 정말 많이 주시더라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 보시면은 제가 링크를 첨부해 두었는데 여러분들 이 링크 통해 가지고 숫자 3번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전부 다 한 분 한 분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늦지 않게 신청해서 빠르게 이러한 혜택들 받아보시기 바랄게요. 자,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낮 시간 동안에 갑자기 장대 양봉 캔들 등장해서 많은 분들께서 이제 그럼 모르는 거 아니야? 근데 왜 자꾸 얘는 하락한다고만 이야기를 하지라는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이 기준선을 결국에 넘지 못하는 이상 저는 사실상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승 흐름이 다시 하락 흐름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도대체 그 이유가 뭐냐? 자, 우선적으로는 우리가 잠깐 4시간봉 기준의 차트를 좀 줄여가지고 이 비트코인 차트에서 2025년도 6월 달에 형성되었었던 저점을 기점으로 가장 최근에 중국발 관세 문제가 불거지게 되면서 형성되었었던 저점, 요 두 개를 딱 이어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빗각이 하나 형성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이 빗각 크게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분명 2025년도 6월과 10월의 저점을 기점으로 만들어낸 빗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전 흐름들 찾아보면 어떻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 빗각을 완벽하게 딛고 일어섰을 때는 전부 다 강하게 반등하는 흐름들이 등장을 했었는데 결국에 이 빗각이 무너지거나 또다시 이 자리에서 저항맞았을 때는 어떠한 흐름들 나왔다? 강력하게 하락하는 흐름들이 등장했었다. 따라서 이 빗각을 넘느냐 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일단은 큰 추세가 좀 갈릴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고, 그런데 지금으로 다시 돌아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이 빗각을 돌파해낸 것처럼 보이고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4시간봉 기준으로 최근 거래량들을 비교했었을 때, 자, 불과 어제만 해도 이러한 장대 양봉 캔들 등장했었지만 매수세 어땠죠? 매수세 굉장히 미미하게 올라왔었죠. 그리고 저희가 11월 5일 당시 흐름과 비교하더라도 지금 현재까지의 거래량들이 계속해서 줄어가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중간중간 매도세들은 굉장히 크게 터졌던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그에 비해서 매수세가 올라오지 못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따라서 지금 이 돌파 자체는 거래량을 동반한 돌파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힘없이 상승한 값들은 결국에는 저는 다시 하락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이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 1시간봉 기준으로 넘어와서 같이 확인을 해봤을 때도 지금 비트코인 상단에 어떠한 것들 연달아서 자리 잡고 있다? 이 추세를 가릴 수 있는 빗각, 그리고 이 빗각 위로 보여지고 있는 FVG의 상단선, 그리고 이 FVG 바로 위에 뭐가 있다? 굉장히 두껍게 형성되어 있는 일목구름대가 자리 잡고 있다. 특히나 이렇게 일목구름대가 두껍게 자리 잡고 있는 경우에는 이러한 자리들에서 지지나 저항이 강력하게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런데 지금 이 시장 전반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비트코인에서 매수세가 강력하게 나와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위로 겹겹이 쌓여있는 저항들을 뚫고 올라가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죠. 저희가 잠깐 비트코인 날봉 차트로 넘어와서 200일 이평선 한번 딱 켜보시면 결국에 이 비트코인 추세가 완벽하게 상승 흐름을 타기 위해서는 어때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이더리움과 동일하게 비트코인 역시도 200일 이평선을 완전히 상방 돌파해서 최소한 이 위에서 지지받아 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결국 이러한 자리들을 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인 상승세 정도야 등장은 할 수 있겠지만 결국 그 흐름이 장기적으로 상승으로 이어진다라기보다는 이러한 자리들에서 저항을 맞고 또 한번 크게 하락세가 등장할 확률이 높다. 자, 그럼 비트코인에서 이런 흐름들이 나오면 이더리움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스럽게도 이더리움도 다시 한번 더 하락 흐름이 등장할 수밖에 없겠죠. 자, 우선 현재 이더리움의 상황 역시도 별반 다를 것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차트는 이더리움의 날봉 차트이고요. 자, 우리가 이 날봉 차트를 기점으로 2024년도 말부터 쭉 하락했다가 이 상승으로 전환되기 직전의 전환 캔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 저점을 저희가 시작으로 첫 번째 대상승이 일어나고 조정 흐름이 나왔다가 추세가 전환되기 시작했던 저점, 요 두 가지를 딱 이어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빗각이 하나 형성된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자, 이를 확대해보면 현재 이더리움의 가격 어디서 싸우고 있다?
이 빗각에서 굉장히 치열하게 싸워내고 있다. 따라서 이더리움도 결국 다시 한 번 더 상승 흐름을 되찾기 위해서는 이 빗각을 완벽하게 돌파해내서 최소한적으로도 이 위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근데 이더리움도 지금 이뿐만이 아니죠. 이 날봉 기준에서 이평선을 딱 켜봤을 때 이더리움은 벌써 4차례나 200일 이평선을 넘지 못하고 저항 맞았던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이렇게 반복된 retest는 저항을 약하게 만드는 것은 사실이지만 지금 비트코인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의 매수세가 치고 올라오지 않고 있고 그로 인해서 이더리움 역시도 매수세가 굉장히 미약하게 나오고 있죠. 따라서 이러한 자리들이 저항이 약해졌다 한들 뚫고 올라갈 정도의 매수세가 현재 이더리움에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더리움 역시도 4시간 봉으로 넘어와서 저희가 잠깐 헷갈리지 않게 이평선을 다시 꺼두고 이 차트를 조금 줄여가지고 거래량을 확인해 보시면은 11월 5일 기점으로 계속해서 거래량이 크게 줄어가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어제만 하더라도 장대 양봉 캔들 등장은 했었지만 그에 비해서 매수세는 정말 얼마 받쳐주지 못했던 가짜 상승. 이때 당시에도 일시적으로는 이 빗각 부근 돌파하는 듯해 보였어도 당연스럽게도 매수세가 받쳐주지 않으니 다시 한번 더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저는 사실상 이번 상승 역시도 휩쓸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아직까지는 하고 있는 거고, 물론 여러분들 이 빗각 부근을 완전히 돌파해내서 지지를 받았다라고 한다면은 그때부터는 저는 상승이 어느 정도 이어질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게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그렇게 상승이 나와줘야 저희에겐 더 좋겠죠. 왜냐하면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이 이어지면은 사실상 이게 언제 회복될 수 있을까란 기다림 자체가 굉장스러운 고통이기 때문에, 물론 저 역시도 이 자리를 완벽하게 돌파해내가지고 안정적으로 지지받고 움직여주는 걸 바라고 있지만 어찌되었건 우리는 최악을 생각해서 그러한 것들을 미리 대비해놔야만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계좌를 안전하게 지켜가면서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말씀 드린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때 아, 좀 그럴듯하다, 아직 판단하긴 확실히 이른 것 같다라는 생각 드셨던 분들은 댓글로 따봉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찌되었건 간에 지금 이더리움에서 일어난 상승 역시도 힘없는 상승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결국엔 다시 한 번 더 가격 무너져 내리게 된다. 따라서 저는 이 자리를 완벽하게 딛고 일어서지 않는 이상, 그리고 이 자리를 딛고 일어섰다 하더라도 결국에 제일 중요한 건 200일 이평선이겠죠. 이러한 자리들을 완벽하게 딛고 일어서지 않는 이상 상승 쪽에는 기대를 걸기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저희가 1시간봉으로 넘어와서 일목구름대를 딱 켜본다 하더라도 현재 이 빗각 부근 어디와 겹쳐 있다? 일목구름대의 span 2 라인과도 겹쳐 있다. 물론 캔들이 이 위로 일단 일시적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지지를 받아준다면 너무나도 고마운 상황이겠지만 현재 매수세에 비해서 매도세의 힘들이 훨씬 더 크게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다시 무너져 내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러한 자리들은 강력한 저항으로 또 한번 뒤바뀔 수 있다라는 점 우리가 생각을 해주면서, 게다가 마지막으로 저희가 비트코인의 ETF tracker 함께 확인해 보셨을 때 가장 최근에 비트코인 ETF 자금 오히려 빠져나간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역시도 며칠 연속으로 계속해서 가격이 빠져나갔던 모습들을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상승 흐름들이 나오기에는 이 시장의 장세 자체가 너무 약세하게 흘러가고 있다. 따라서 이에 따른 대비책을 우리가 미리 준비해놔야 지금 같은 약세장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매매를 이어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는 이에 대한 전략들을 좀 함께 소개시켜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따라서 이번 전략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두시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전략만큼은 확실하게 받아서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이더리움의 단기 반등 시나리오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1차 진입가는 1시간 분 기준의 일목구름대 span A라인, 이 부근이 3,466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 노란 색깔 빗각 부근이자 span 2 라인이 겹쳐있는 이 자리, 이 부근이 3,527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분할 익절해 주시고 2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 동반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추가 매수 통해서 리스크 관리 들어가 주셔야 된다. 따라서 2차 진입가는 요 4시간봉 기준의 FVG 하단선, 이 부근이 3,376달러 부근에서 지지 확인 꼭 해주시고 2차 진입, 3차 진입가는 FVG의 하단선, 이 부근이 3,318달러 부근에서 마지막으로 지지 확인해 주시고 3차 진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2, 3차 진입가가 체결된 이후부터는 평단가가 내려가기 때문에 이 내려간 평단가에 맞춰서 목표가를 새롭게 설정해 줘야 되는데요. 자, 근데 이 변경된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만 전달이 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근데 세희님, 저는 2차 목표가도 너무너무 궁금하고 변경된 목표가, 그리고 제가 놓쳤던 타점들에 대한 실시간 대응 안내까지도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첨부해 두었으니까요. 이거 둘 중에 아무거나 편하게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모바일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 문자 전송창으로 화면이 전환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 숫자 3번, 아니면 혹은 내가 좀 물린 코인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숫자 3번과 함께 종목명, 그리고 내 평단가까지 적어주시면 이에 대한 상담 안내도 함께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늦지 않게 신청해서 빠르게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PC로 링크 클릭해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글 폼으로 화면이 연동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중앙문항에서 실시간 관점 무료 스터디 신청, 이 첫 번째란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밑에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꾸준히 문의 주셨던 내용들 저희가 중복으로 체크할 수 있게끔 전부 다 표기를 해두었으니까요. 내가 필요한 것들 편하게 전부 다 체크해 주시고 마지막 문항까지 작성하신 다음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PC로도 현재 간편하게 신청이 완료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나는 PC로 들어왔지만 구글이 조금 낯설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464-1809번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고민은 기회만 놓칠 뿐 남들이 놓쳤던 기회도 나는 붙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빠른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대신에 여기 있는 모든 사항들은 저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구간들을 완벽하게 좀 올라타주면 일단 1차적으로 안심할 수 있다? 그렇죠. 현재 이더리움의 이 빗각 부근을 올라타서 안정적으로 지지만 받아준다면은 충분히 그 이후의 흐름들을 저희가 다시 한번 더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따라서 그에 따른 장기 상승 시나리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진입가는 이 노란 색깔 빗각 부근, 이 부근이 3,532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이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지지까지 받는 모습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아까 날봉 기준에 200일 이평선이 있던 부근, 그 부근이 3,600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분할 익절해 주시고 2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코린이 분들 이렇게 영상 시청하셔도 막상 내가 영상 보면서 직접 매매해보려고 한다면은 아, 직접 하려니까 잘 안 되는데? 아, 영상에선 이렇게 하라 그랬는데 막상 실제로 하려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지표 하나만 적용하신다면은 내가 코린이어도 상관없이 그냥 이 지표 하나만 가지고도 간편하고 완벽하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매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대체 이 지표가 뭐냐? 바로 자동 매매 지표인데요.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에서 로켓 이모지가 뜨고 팔아야 될 구간에서 셀 이모지가 뜨고 있습니다. 따라서 딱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트레이딩뷰에 이 지표 하나만 적용하신다면은 로켓 이모지가 떴을 때 사고 셀 이모지가 떴을 때 팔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지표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믿을 만한 지표가 맞나? 이런 생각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럼 저희가 한번 이 자리에서 진입을 해서 이 자리에서 팔았다고 가정을 해보았을 때 총 몇 퍼센트의 수익이나 낼 수 있었다? 현물 기준으로 무려 20% 가까운 수익률 낼 수 있었다. 이 자동 매매 지표 제가 직접 개발한 지표인데 정말 실전 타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전략들을 하나로 압축해서 소스 코드로 만들어낸 자동 매매 지표이고 제 주변에 실제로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께서도 사용을 해보시고 아, 이거는 진짜 애써서 만들었다. 코린이들도 이 지표 하나면은 아직 차트를 볼 줄 모른다 그래도 쉽게 매매를 해볼 수 있고 이 지표를 활용해서 왜 이 자리에서 진입을 하라 그랬는지 따로 차트 공부를 하기에도 너무나도 좋은 지표이다라는 평가를 남겨주셨는데요. 자, 그런데 이 지표 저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제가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자동 매매 지표 받아가시는 방법은 아까와 동일하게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제가 첨부해둔 링크 통해가지고 여러분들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그냥 편하게 자동 매매 딱 요렇게만 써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 자동 매매 지표 여러분들께 적용하는 방법까지 함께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빠르게 신청해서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눴던 이야기들 간단하게 다시 복귀해보자면 지금 단기적인 반등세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그에 따른 매수세들이 크게 받쳐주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는 가짜 반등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따라서 결국 200일 이평선과 위에 쌓인 주요 저항들을 넘지 못하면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라고 설명드렸고, 그에 따라서 저희가 대처할 수 있는 두 가지 상황의 전략들 오늘 함께 준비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전략이 내가 잘못 체크한 건 없는지 다시 한번 더 꼼꼼하게 체크 부탁드리면서, 자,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영상 보시면서 추가적인 질문사항 있으셨다면 편하게 댓글로 문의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